근데 이제 도서점까지 이후에 좀 동네 책방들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동네 책방이나 골목 책방들의 말하자면 어떤 동네 안에서의 기능이랄까, 뭐,
온라인으로 주문하잖아요, 요새는. 책을 앉아서 받아본다는 것과 책을 사러 걸어서 자기 몸으로 자기 다리를 움직여서 걸어서 책방에 간다는 것은 그건 확실히 다른 거예요.
네. 서점에, 그쵸.
걸어서 책방에 간다는 것은 그것이 이제 자기의 생활의 일부가 되는 거예요, 책이라는 게.
선생님 여기 속초에 이제 동아서점 우리 가는데 동아서점 오고 싶으셨던 뭐 이유 있으세요?
아니, 여기가
네.
60년이 된 지방 서점이잖아.
아, 진짜 오래됐어요.
60년 전이면 여기가 수복지구니까 아주 황폐한 마을이었거든.
네네.
이 60년 전에 속초라는 데가 거기서 책방을 시작한다는 것은 굉장히 선구적인 어떤 열정이 있었던 거죠.
네. 그쵸.
그래서 그것이 60년 동안 이어져 내려왔으니까. 여기구나. 동아서점.
되게 크네. 헉, 개점 1956년. 규모가 커요, 선생님, 굉장히. 이게 책 되게 많이 있는 종합서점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훈입니다.
김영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영옥이라고 합니다.
김영건입니다.
서점이 60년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 할아버님이 하신 거예요?
네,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하셨어요.
할아버님은 고향이 여기신가요?
할아버지께서 여기 장천마을이라고.
저 여기 산불난데.
아, 저 방금 갔다 왔구나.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훈입니다.
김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진짜 놀라운 게 어떻게 그때 당시에 이제 워낙에 이제 속초 지역 좀 황폐했을 텐데 어떻게 서점 내실 생각을 하셨어요?
제가 한 건 아니고 저희 아버지가 하셨고요.
네.
학교는 있는데 아이들이 뭐 책을 볼 만한 이런 게 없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이제 문구점을 겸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사실 뭐 배구공도 달려 있고 문구하고 막 협회 있어요.
아, 문구사, 동아문구사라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아, 예, 예. 그러다가 이제 60년도 후반기에 문구점을 없애고 서점으로 했죠.
2000년대 중반부터 이제 온라인 서점이라든가 온라인으로 이제 많은 게 관심이 집중되고 오프라인 서점들은 상당히 이제 몰락을 많이 했죠. 서점을 그만둬야 되느냐, 계속 해야 되느냐 고민을 하다가 아이하고 한번 상의를 해봤어요. 그래서 너가 내려온다면 계속 한번 해보겠다. 뭐 새로운 투자를 해서라도 한번 해보겠다 해서 아이가 결정을 해서 내려와서 이렇게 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여기에 호응을 해주시고 또 관심 있게 봐주셔서 이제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책방이 워낙 오래돼서 좀 기억에 남는 손님분이나 이런 분들 있으세요?
기억에 남는 손님은 지금부터 한 10년 전쯤에 서점이 하도 안 되니까 손님이 없어서 저녁 되면 문을 일찍 닫고 그랬어요.
아, 손님 없을 때. 예.
혼자 가게를 보다가 이제 약속 시간이 돼서 문을 잠그고 갔는데 아래층에 손님 있는 걸 모르고 문을 잠그고 갔어요.
아, 손님.
예. 근데 그분이 뭐라고 불을 다 껐는데도 아무런 기척이 없어서 저는 갔죠.
네. 네.
마침 제 친구가 걸로 지나가다가 불이 꺼져 있는데 안에 사람이 있으니까 도둑으로 오인해서 저한테 전화를 해요.
책도 줄.
<laughs> 그래서 이제 다시 와가지고 문을 열어주고 그분 지금도 가끔은 오십니다.
네.
<laughs> 예, 아직까지도 오셔요.
아, 그러세요. 북한 관련 책도 막 있고. 보니까 여기 작가별로도 분류되어 있고 출판사별로도 분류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문학 코너인가 봐요. 문학. 일본 소설. 아, 여기가 서점의 분류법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서점이 갖고 있는 약간 독특한, 그쵸? 이 독서법, 공부법. 어떠세요, 선생님 서점?
시원해.
좋으세요? <laughs> 선생님 섹션이 따로 있어요. 저기에 책이 제가 아까 봤죠. 여기, 여기. 선생님은 서점에서 본인 책 이렇게 읽고 있거나 딱 들고 다니는 독자 볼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떤 감정이 드세요? 되게 궁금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아이고, 큰일 났구나.
아, 큰일 났다. 그렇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전거 여행은 4월 되면 꼭 읽어요. 막 외우는 문장도 있어요. 목련, 등불이 켜지듯 피어난다. 산수화, 막 꽃에 아른거리는 그림자로 피어난다. 막 이런 문장이. 이게 봄에 약간 어떤 느낌이 있냐면 비타민 C를 이렇게 섭취하는 느낌이 있어요. 자전거 여행의 어떤 문장들을 이렇게 읽으면 좀 약간 봄 같다. 저는 그게 저의 ritual이에요. 개인적으로. 자전거 여행 거. 근데 서점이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그냥 책 사고 뭐 팔고 이런 역할이 아니라 이렇게 뭐 동네에 있는 어떤 문화적인 커뮤니티 기능도 하잖아요. 북콘서트 같은 것들도 하고 지역에서 중요한 뭐 그런 행사라던가.
문화적 행사 같은 거를 기획해서 하는 기능이 있어야지 책과 관련된 행사들을 동네가 좀 사람 사는 동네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